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. 난 못 가요. 비단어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할게요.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사랑은 또 무슨 사랑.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. 난 못 가요. 비단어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할게요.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꽃길은 또 무슨 꽃길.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사랑은 또 무슨 사랑. 꽃길은 또 무슨 꽃길.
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그죠? 네. 알고 가는 길이 있슈? 알고 가는 길 없슈. 와보니까 알아진 거지. 우리가 앞으로도 갈 길도 몰라. 그죠? 네. 그렇게 왔는데 또 한 해가 저물어 가네요. 네, 오늘이 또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수업 날이에요. 어, 아쉬워. 네, 그런데요. 나이 먹는 걸로 치면 좀 아쉽고 섭섭해요. 해가 저무는 게. 그죠? 근데 나이만 떼어놓고 보면 괜찮아요. 왜냐면 모든 게 다 날로 좋아지고 있으니까요. 인생을 어, 백 세 인생이라고 하는데요. 구십까지 놓고 보면 삼십 년, 삼십 년, 삼십 년 이렇게 딱딱딱 나눠진대요. 처음 삼십 년은 부모의 뜻으로 산대요. 처음 삼십 년. 나고 자랄 때는 부모의 뜻으로 산대요. 내 삼십 년이 아니래요. 그리고 그 다음 삼십 년. 그건 어떻게 해요? 부모로 사느라고 힘들대요. 네? 네. 그리고 세 번째 삼십 년이 되어서야 그때서야 비로소 내 삶을 살 수가 있대요. 근데 그때가 황금기인데, 그죠? 첫 번째 삼십 년, 두 번째 삼십 년, 세 번째 삼십 년을 시작할 때가 그때부터가 어떻게 해요? 내 인생의 시작인데 그때 꼬꾸라지면 끝나요. <laughs> 그러니까 평생을 남의 인생 살다가 마지막에 꼬꾸라지면 억울해서 못 살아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부터 두 주먹을 불끈 쥐어야 안 쥐어요? 쥐어요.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죽으나 사나 누구 뜻대로? 내 뜻대로 살아보는 거예요. 내 뜻을 너한테 세울 필요는 하나도 없어요. 내 뜻은 누구한테만 세우면 돼요? 나한테만 세우면 돼요. 내 뜻은 나한테만 세우면 돼요. 내 뜻을 나한테 세우는데 장애물이 생겨 안 생겨? 생겨, 생겨. 그죠? 뭐 어떻게 싸우든지 알아서 싸우고 본인의 뜻은 본인 인생에 세울 수 있도록 그렇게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는, 이제는 세 번째 삼십 년마저도 누군가에게 끌려다니면서 살기에는 내 인생이 너무 불쌍해요. 억울하고. 그죠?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삼십 년에 들어선 우리는 누굴 위해서? 나를 위해서 살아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, 해가 거듭이 되면 무언가 자꾸 더 좋아져 있어야 돼요.
생각도 좀 더 좋아져 있으셔야 되고 마음 씀씀이도 좀 더 커져 있어야 되고, 그죠? 뭘 배운다고 치면 아무래도 아무것도 시작 안 한 사람보다는 시작한 사람이 나을까요? 안 나을까요? 낫죠. 뭘 시작을 했으면 시간이 가야지 늘까요? 안 늘까요? 늘어요. 그리고 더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? 만약에 노래교실 여러분 이렇게 오기 시작하셨어요? 집에서 노래 연습 열심히 안 하고 요 수업 시간만 열심히 와도 늘어요? 안 늘어요? 는다니까요. 여러분 노래교실 다녀도 집에서 연습 안 하잖아요. 그치? 연습 안 하잖아요. 안 해도 지금 늘었어? 안 늘었어? 늘었어. 옆에 짝꿍한테 얘기야. 세월덕이요. 그렇죠. 세월덕이에요. 절대 세월 탓하지 마세요. 세월이 여러분을 그렇게 만든 게 아니에요. 누가 만든 거예요? 내가 만든 거예요. 여러분 욕심에, 여러분 욕심에 누구를? 나를. 누가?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떻게 해요? 괜찮으면 고맙다고 하시고, 지금 내가 뭐요? 조금 마음에 안 들면 미안하다고 하셔야 돼요. 누구한테? 나한테. 누구 욕심이었으니까? 내 욕심이었으니까. 아셨죠? 박수 한번 더 크게 쳐볼게요.